지식채움, 뉴스채움, 오늘도 채워볼게요.
대한민국은 기껏해야 개도국에 탄약을 팔던 무기제조 약소국가였습니다. 가장 싸고 큰 돈이 되지 않았던 시장부터 차근차근 시작했죠. 6.25 이후 한국의 대다수 수출산업이 저렴하고 큰 돈이 되지 않지만 결과는 급속도로 성장을 이뤘고 세계적 리딩 국가로 성장했다는 겁니다. 조선, 휴대폰, 반도체부터 이제는 바이오, 제약 등 미래 산업까지 한국은 그동안 안 했던 건 있어도 못했던 건 없습니다. 최근 한국이 급격히 성장하는 산업이 방산 분야인데요. 한국처럼 주적과 긴 시간 대치하면서 무기를 개발하고 노력을 기울인 나라가 많지 않습니다. 또 삼성, LG, 현대 이름만 대면 알 글로벌 기업들의 성공 사례, 우수한 인력, 성공 DNA가 우리의 장점입니다. 최근 한국의 위상이 높아지면서 가격 경쟁력은 더 높으면서 기술이 우수한 한국의 방산 무기가 주목받고 있습니다. 성능이 우수한 건 기본이고 문제점에 대한 업그레이드 역시 매우 빠른 편인데 한화 시스템은 호주의 장갑차 레드백 수출 최종 관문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성사시 5조 원을 바로 따내는 쾌거인데요. 성사되면 국산 장갑차로는 첫 선진국 진출 사례가 됩니다. 물론 동남아시아에 수출한 사례는 있습니다. 아참, 여기서 자주포, 장갑차를 헷갈리실 분들을 위해 자주포는 주로 후방에서 말 그대로 포를 장착해 공격을 지원하는 것입니다. 장갑차는 장갑을 겹겹겹 두껍고 튼튼하게 커버해서 적진에 침투하고 병력을 이동시키고 방어력이 뛰어난 이유가 무게가 1톤 폰고 아니죠. 무려 50톤씩 합니다. 물론 이번 한화의 레드백은 획기적으로 무게를 감량을 하면서 성능이 더 뛰어난 방식인데 그래도 42톤에 달합니다. 자주포는 이미 명품으로 유럽, 아시아, 중동, 아프리카 수출이 진행됐고 이제 장갑차까지 한국이 장악하겠다는 겁니다. 최종 후보에는 한국과 독일이 양자 대결을 합니다. 한화는 삼성테크인, 삼성텔레스 등을 비롯해 과거 2조 원을 삼성에 주고 방산 분야를 인수했습니다. 여기에 그치지 않고 두산의 방산기업, 두산 DTS 등도 인수를 하고 독보적 지위에 올랐습니다. 일찍이 가능성을 알아본 이스라엘 엘빗사가 우리도 합류시켜달라, 침투력뿐 아니라 화력도 최강을 만들자며 제안을 했습니다. 포탑 일부를 개조하고 대전차 미사일 등이 탑재되는 등 화력 역시 최강을 만들었다는 겁니다. 동시에 관련 분야 최강 이스라엘 아이언 피스트 능동방어 시스템이 적용됐는데요. 상대의 대전차 미사일을 탐지, 추적, 대응 발사, 무력화가 가능합니다. 그러자 캐나다 역시 궤도 신기술을 합류하며 명품 무기에 동참하게 돼 영광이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방호력을 위해 덧대어져 차체 중량이 엄청나게 늘어나고 기동성이 떨어지는 걸 막아주는 특수 고무 궤도입니다.
한화는 주요 분야를 국산화시켰지만 전략적으로 이스라엘과 캐나다를 합류시켰습니다. 또 호주에 입찰을 진행하는 만큼 밖의 상황을 파악하는 원격 통제 시스템을 호주 업체를 끌어들입니다. 포탑 제조회사 EOS사의 시스템에 카메라는 한화의 제품을 달았습니다. 과거 전차는 단거리 위주입니다. 무게도 엄청나서 기동성도 한계가 있고 고장도 빈번. 한화는 엔진, 변속기 등 주요 분야가 최강 솔루션이라고 자부합니다. 급박한 상황 고장이 나도 교체 자체도 수월하게 만들어 차원을 달리했습니다. 호주 국방부가 요구한 성능은 모두 그 이상을 훌쩍 넘기는 자신감으로 감탄을 하게 만들었습니다. 일찍이 미국, 영국 등 대형 방산업체를 물리치고 결승에 진출한 셈이죠. 결승 상대 독일보다 성능과 내구성이 뛰어난 제품을 만들자 다급해진 경쟁 상대 독일의 라인 메탈 디펜스 회사는 검증이 안 된 민수용 엔진과 변속기를 적용하겠다고 했습니다. 양산 단계를 거치지 않은 제품이라 신뢰성도 확보가 안 됐는데 그 이유는 누가 봐도 경쟁이 되지 않자 무리수를 띄울 수밖에 없는 셈이 됐다고 합니다. 전문가들은 이변이 없는 한 한국의 레드백이 채택될 것으로 보는 시각입니다. 다음 소식은 세계적 갑부 압도적 재벌이 콕 집어 한국을 치켜세우고 문재인 대통령에게 4월에 전화 넣더니 이젠 편지까지 보냅니다. 한마디로 이번에 한국의 보건 대응 과정과 세계 보건에 기여한 부분을 칭찬하면서 한국과 더 강력한 협력을 하고 싶다는 의사를 타진했습니다. 이 주인공은 빌 게이츠인데요. 재단은 백신 개발에 있어서 한국의 성공 확률을 높이 보며 개발 선두라고 치켜세웠습니다. 또 한국과 함께 일을 더 많이 하길 희망한다고 밝혔습니다. 게이츠 재단이 연구개발을 투자한 SK바이오사이언스가 백신 개발에 성공할 경우 내년 6월부터 연간 2억 개의 백신을 생산할 수 있을 것이라고 내다봤습니다. 게이츠 회장은 한국 정부와 공동으로 조성한 라이트 펀드에 대해서도 출자 규모를 더 확대하고 싶다는 의사를 분명히 했습니다. 이제는 대한민국의 진단키트처럼 국제 표준이 된다는 자신감으로 더 다양하고 과감한 도전을 계속 시도하면 좋겠습니다. 특히 의료진, 연구진, 기술개발 엔지니어, 채움TV가 응원합니다. 여러분들은 채움TV를 응원해주세요. 제발.